여러분들 갑니다. 화살로만 타워 깨기 미션 갑니다. 네, 어, 화살로만 타워 깨기 진짜 어려운 미션인 거 아시죠? 진짜 진짜 어려운 미션, 화살로 타워 깨기 미션 가겠습니다. 이거 진짜 인생급 미션이거든요. 어, 화살로만 타워 깨버리기 진짜 어려운 거예요, 진짜. 네, 이거 개 어려운 거예요. 최소, 최소 두 시간 생각해야 돼요. 이거 끝난 다음에 랭겜 달릴 거예요. 오케이, 우선 엘리스 하나 지워주고요. 오케이, 상대 형님은 통나무로 타워 깨기. 전지수 하나 더. 가자. 그랜드에서 하는 거 오바, 오바인 거 압니다. 하지만 처음엔 도전해볼 거예요. 해골미도 깔아주고, 상대방 우선 골렘 덱 리버 하고 통나무까지 깔끔하게. 오케이, 에스케이 대포 어그로 깔끔하게 해요. 네. 오케이, 개손해. 어. 화살로 이거 막아주고요. 어. 오케이, 개손해. 그래서 엘리스 하나 갑니다. 오케이. 어, 그러면서 바로 전주 하나 더 보너스로. 그 알람은 가끔 안 울릴 때가 있어요. 음, 너무 당황할 필요 없어요. 어, 엘리스 안 깔고 공격으로 바꿨어요, 저분. 그래가지고 화살로 타워 갑니다. 아니다, 처음에 방어 가자. 어, 처음에 방어하고 나와서 갑시다. 최대한 건들지 말고. 아, 이거 화살 여기다 쓰면 안 좋은데. 어, 오케이, 깔끔하게 막아주고 화살 공격 갑니다. 근데 화살로 타워 깨기 한 네 시간 걸리겠는데? 어, 화살로 타워 깨기 한 네 시간 걸리겠는데, 진짜? 갑니다. 오케이, 딜, 딜링 하고 있죠? 좋아요. 딜링 진짜 많이 했어요. 오케이, 번개까지 써주고, 통나무 대폭으로 화살 한번 써주고요. 그래서 위쪽에 화살 한번 더. 오케이, 이저, 이, 어, 너무 어려운데, 이거? 네. 정수 깔아주고, 엘리서 펌밍 계속 되고 있죠? 나쁘지 않아요.
아, 지드래곤이 여기서 엄청 많이 샷건을 때려버리네. 어. 저번에 화살 그, 화살하고 그걸로 이 깨는 거보다 훨씬 어려울 것 같아. 그쵸? 화살로 타워 깨기 진짜 너무 힘든데? 랭게임이랑 달리니까 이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아, 열심히 했는데도 체력이 백삼이네. 어. 아, 어려운데? 어. 어, 화살 나가면서 복제 화살 쓰면 불화살이라고요? 어. 오늘 무조건 그거 한다는 마인드로. 네, 여러분들 화살로 타워 깨기 갑니다. 오케이, 엘리스 하나 먹고 시작했기 때문에 무덤만 아니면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 진짜. 상대방 레벨 낮아요. 진짜 무덤만 아니면 이긴다는 마인드입니다, 저. 이번 운 좋네. 어, 육, 육, 육 렙 스펙으로 일 승도 챙기고. 무덤만 아니면 이긴다는 마인드였는데, 진짜. 어. 찍을 수 있을까요? 형님들, 감전으로 타워 깨기 했을 때 형님들, 이게 저 이길 줄 알았어요, 형님들. 어. 근데 아무도 몰랐죠. 하지만 계란을 해놨습니다. 음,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절 이, 어, 승리를 이끕니다. 진짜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으면은 누구나 이길 수 있어요. 우선 이건 졌으니까, 어. 다음 판 가야지. 어. 감전보다 왜 힘든 거지? 잠깐만, 그, 제발 감전으로 타워 깨기, 어. 세팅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음. 형님, 고블린도 미만 잡이에요, 진짜. 고블린도 너무 좋아. 형님, 고블린도 진짜 써보세요, 형님. 저 믿고, 어. 아니, 저 믿고가 아니고, 저 믿고가 아니고, 고블린도 진짜 너무 좋아요. 음. 실패 시 오렌지로 눈 비비기 인정해주마. 야, 진짜. 형, 철구형님 방송 좀 그만 봐요. 그렇게 자극적인 방송은, 어? 청소년 유해 매체, 유해 그거 합니다. 음. 레몬 먹어요. 레몬 있어요. 레몬 왜 있냐면은, 내일 창모 형님하고 대결할 거거든요. 철구 형님, 비하란 형님, 저 진짜, 어, 근데, 전 제 욕을 해도 돼요. 철구 형 욕은 안 돼요. 네. 왜냐면 저 진짜, 어. 현질 얼마나 할지, 현질 안 해도 돼요, 근데. 어. 현질 안 하고, 그냥 천천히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근데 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좀 집중하면은. 상대 형님 화살만 있으면 이길게요, 진짜.
킹타워 설마 들어와. 개꿀? 오케이. 아레나 칠 올라가는 덱은 존재하지 않는다. 어디 올라가는 덱은 존재했으면 사람들 다 그랬었어. 음. 지금 가능성 보이죠? 근데 점점 진짜 보인다. 지금 보인다. 진짜 보인다. 근데 어. 진짜로 보여 지금. 아, 근데 일법이 너무 짜증난다 진짜. 아, 일법 잡을 만한 게 없어 내 세팅이 진짜. 아니 일법 너무 사기 아니야 진짜. 어. 다 괜찮은데 일법 잡을 게 없으니까 미쳐버리겠어 진짜. 이길 수 있다는, 잠깐만, 이길 수 있다는 마인드. 모른다. 근데 진짜 이긴다. 가능성 충이 아니에요 저는요. 네. 오케이, 이 코스 날려버리기. 오케이, 땅에 버리기. 진짜 이길 수 있다. 진짜 모른다. 진짜 근데 포기는 배추를 세때라 쓰는 단어예요. 잠깐만, 갑자기 저, 저 자식, 저 자식 눈치 깠어. 아, 이 자식 눈치 깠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어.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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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
오케이. 아, 시간이 없다, 형들. 제발. 엘리서 조금 더 빨리 깔리고 손배 빨리빨리 풀어야 돼요, 지금. 대치 데미지 안 된다. 대치 데미지 안 되는데? 어. 대치 데미지 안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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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깝다. 아. 아니, 솔직히 가능성 보였다, 인정? 이거 솔직히 가능성 보였다. 이거 한 시간 내로 끝냅니다. 근데 어, 열 시까지만 하고 랭게임 달릴게, 알았죠? 음. 잠깐만, 네. 네, 우선은 한국분을 만났네요. 네. 어, 우선은 내전타, 네. 따봉해주고요. 어, 누구지? 음. 오케이. 우선 지금까지는 좋아요. 네. 지금까지 좋아요. 음. 한국분, 네. 어, 얼음장 날렸고요. 개꿀. 광부. 오케이. 광부 들어갔고요. 화살. 화살 데미지. 어, 광부 이 위치 구렸죠? 개꿀. 어허, 따봉, 따봉. 어허, 나도 따봉 한번 날려주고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음. 내돈타. 스무스하게 깔아주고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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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전, 얼음골렘. 호구 뛰고요. 화살 날리고. 상대가 호구 대기면 가능성 있거든요. 설마 이것도 이기나요? 어. 가능성 보여요, 형님. 가능성.
정제수 깔고. 아, 여기서 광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광부 들어가면 안 돼, 광부. 네, 천천히, 광부 천천히 때려, 네. 아, 광부 무서워요. 음. 천천히, 네. 잠깐만요. 깔아놓고. 와, 너무 아파요, 지금. 볼러! 볼러만 앞쪽에 내고. 화살. 화살, 화살. 오, 볼러 날렸죠, 이거 개꿀. 호구 뛰고요. 이거 모른다. 이게 설마 이렇게 하면 미션 성공하나요? 설마? 미션 성공? 어, 저 형님! 게임한 지 어제 얼마 안 된 분이, 어? 아, 저 타워 깨러 온 거 판단 미스죠? 화살, 화살. 참고로 이거는 그랜드, 그러니까 클래식입니다. 클래식, 여러분들. 어, 클래식에서 만난 거예요. 어. 설마 이걸 이기나요? 저 형이 지금 스펠 없는 것 같거든요? 오케이, 볼러, 볼러로 인베 깨려고. 저 형님 클래식으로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화살, 화살. 설마 이거를? 어, 광부를 인페! 아, 저 형님 클래식으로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진짜. 네. 인페, 어, 정신수 깔고. 좋아요. 천천히 하면 이길 수 있어, 진짜. 그래, 미션 성공하면 이거 레전드입니다. 초대 레전드. 좋아요. 저 형 약간 따봉충인데? 천천히. 광부! 어, 좋아요. 해골한테 오로 끌렸고, 지금 정제수 계속 깔리고 있고, 지금, 지금 저 손표가 넘치기 때문에 빨리빨리 손표 돌릴게요. 오케이. 렌트 깔아주고요. 아, 광부 중앙에 들어오는 거는 판단 미스 아닙니까? 중앙에 들어오지만 킹타워 때려야죠. 잠깐만, 위험해. 살짝 위험한 타이밍! 안 돼! 잠깐만! 아, 저 제대로 찔렀어요, 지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감전까지 써서. 오케이! 어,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잘 먹었어. 화살. 어, 저번 지대로 찔렀죠, 지금. 위험합니다, 겔라. 안 돼! 이길 수 있어. 미션 성공할 수 있어. 역대급 레전드. 설마 이걸 성공하나요? 이거 성공하면 진짜 희대의 레전드거든요, 진짜. 레전타? 잠깐만요.
설마 이거 성공하고 겔라 시간, 시간 많아요. 이제 화살 두 번. 화살. 화살. 아, 광부 이거 오른쪽 들어갔어요. 판단 미스죠? 천천히. 통나무 써주고. 하지만 또 어그로. 화살 한 번 더. 와, 겔라 이거, 이, 이 미션은 성공하네요. 와, 우리 인생 미션 진짜. 와, 이런 미션을 성공해버리네요, 진짜 이거. 와, 미션 성공! 와, 상대 형님이 클래시를 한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 이 형님 따봉 한번 날릴게요. 너무 지금 잘했기 때문에. 와, 여러분 봤습니까, 여러분들? 화살로만 타워 깨기 미션. 진짜, 네, 이건 진짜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두 시간 걸렸나, 세 시간 걸렸나요? 아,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또 제가 감전과 통나무, 토, 감전과 통나무로 타워 깨기 이어서 화살로만 타워 깨기 미션 성공했습니다. 아, 전세계 최초 아닙니까? 전세계 최초 인정? 어. 전세계 최초 인정? 아, 지금 채팅창이 안 나오는 거는 지금 제가 버그가 걸렸는지 이게 오류가 뜨면 가끔 채팅 안 나오거든요. 와, 전세계 최초, 전세계 최초 화살로 타워 깨기 미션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재밌는 미션 아래 댓글에 많이 적어주시고, 또 겔라가 또 어려운 미션, 진짜 남들 말도 안 되는 미션 성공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다음 유-, 겔파 서브에서 만나요. 안녕. 알았죠? 근데 이거 다 편집, 편집해갖고, 어, 채팅창 다 가린 다음에, 근데 진짜, 어, 겔라 저격해서 성공하면은 치킨 갑니다. 진짜, 어. 형님 핸드폰 번호랑 인증 보내주시면 제가 기프트콘 진짜 보내드릴게요. 네. 음, 알겠죠? 그리고 형님들 좀 착한 주작 봐주세요. 이 정도면 솔직히. 알았어. 그러면 댓글에, 어, 댓글에, 어, 착한 주작이라 쓸게요.
호더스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케이?